사후세계에 대한 이해는 단순한 호기심이나 지적 탐구의 차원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인생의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만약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차원으로의 놀라운 시작이라면 우리는 그 새로운 시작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지 지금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매일매일의 일상적인 삶에서 자비로운 마음을 기르고 이타적인 행동을 실천하며 지혜를 꾸준히 키워나가는 것이 바로 사후세계를 준비하는 가장 실질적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는 특별한 의식이나 복잡한 수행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일상적이고 소박한 실천들입니다. 화가 날 때 참고 인내하기, 욕심을 적절히 절제하기, 다른 사람의 고통에 공감하기, 작은 도움이라도 기꺼이 베풀기, 진실을 말하기, 감사하는 마음 갖기 등이 모두 여기에 해당합니다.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이라는 인간의 근본적인 세 가지 독을 점차 줄여나가고 그 대신 사랑과 자비와 지혜라는 긍정적인 마음의 힘을 지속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준비입니다. 이러한 내면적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나무가 천천히 자라나는 것처럼 꾸준하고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죽음은 모든 생명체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진 숙명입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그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고 죽음 이후의 여정을 어떻게 준비하느냐는 전적으로 우리 자신의 선택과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맞이하는 죽음과 평안하고 준비된 마음으로 맞이하는 죽음은 전혀 다른 차원의 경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사후세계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언젠가 반드시 맞이하게 될 그 중요한 순간에 두려움 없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혼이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자신이 가야 할 길을 명확히 알며 평화롭고 밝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인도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의 마음가짐입니다. 선한 마음을 쌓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확실하고 가장 아름다운 사후세계 준비법입니다. 매 순간을 깨어있는 의식으로 살아가며 자신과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미 사후세계를 향한 준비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준비는 죽음의 순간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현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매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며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사후세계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우리에게 선사하는 가장 큰 선물인 것입니다.
해시태그 사후세계, 죽음 직후의 여정 마이너스 신비로운 영혼의 길. 사람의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것은 인류가 시작된 이래로 계속해서 품어온 가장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혼이 바로 몸에서 빠져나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죽음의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신비로운 단계를 거쳐 진행됩니다. 먼저 우리 몸을 채우고 있던 기, 즉 생명의 기운이 서서히 소진되기 시작합니다. 이 기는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바로 그 기로 우리 몸의 모든 세포와 장기를 살아있게 하는 근본적인 에너지입니다. 마치 등불의 기름이 다해가듯이 생명을 유지해주던 그 미묘하고 섬세한 에너지가 점점 약해져 갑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은 점차 의식이 희미해지고 호흡이 가빠지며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가 완전히 빠져나가면 그때서야 비로소 영혼이 육체로부터 분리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멸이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차원의 존재로 전환되는 놀라운 변화의 시작인 것입니다. 마치 나비가 번데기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영혼은 물질적인 육체의 제약에서 벗어나 새로운 형태의 존재가 됩니다. 하지만 모든 영혼이 똑같은 길을 걷는 것은 아닙니다. 각 영혼의 상태와 준비 정도에 따라 다른 경로를 택하게 됩니다. 어떤 영혼은 죽음과 동시에 곧장 자신이 가야 할 곳으로 떠나기도 하고 어떤 영혼은 한동안 이 세상 주변을 맴돌다가 천천히 떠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대한 미련이 깊고 집착이 강한 영혼들은 아직 완전히 떠나지 못하고 인간 세계 근처에 머무르기도 합니다. 죽음 이후 영혼이 향하는 방향은 그 영혼이 생전에 쌓은 업과 마음가짐에 따라 자연스럽게 결정됩니다. 이것은 마치 물이 자연스럽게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과 같은 우주의 법칙입니다. 공덕이 많고 선한 마음을 지녔던 영혼에게는 하늘에서 신비롭고 따뜻한 빛이 내려옵니다. 그 빛은 형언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자비로우며 영혼을 상계로 부드럽게 인도해 줍니다. 이 빛은 단순한 물리적인 빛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과 자비, 지혜가 응축된 영적인 에너지입니다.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품에 안듯이 그 빛은 영혼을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평화롭고 행복한 세계로 이끌어갑니다. 이때 영혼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안정감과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모든 두려움과 고통이 사라지고 오직 평안과 사랑만이 남게 됩니다. 반면 악업이 많고 어두운 마음을 지녔던 영혼에게는 그런 신성한 빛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떤 신이나 판관이 심판을 내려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 밝은 곳에 어울리지 못함을 본능적으로 느끼며 자연스럽게 자신의 진동수와 맞는 어두운 세계로 향하게 됩니다. 마치 어둠에 익숙한 존재가 밝은 빛을 피하는 것처럼 이들은 스스로 어둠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억지로 끌고 가거나 강제로 밀어넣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업과 마음의 무게, 그리고 생전의 행동과 생각이 만들어낸 에너지의 진동수에 따라 스스로 갈 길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자석이 같은 극끼리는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는 끌어당기는 것과 같은 영적 법칙의 작용입니다. 죽음 이후에도 영혼은 생전의 마음과 습관을 그대로 간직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하고 깊이 있는 진리입니다. 죽음이 마치 마법의 지팡이처럼 사람의 본성을 순식간에 바꿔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은 그 사람의 진정한 본 모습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는 거울과 같습니다. 선한 사람은 선령이 되고 악한 사람은 악령이 됩니다. 생전에 자비롭고 사랑이 많았던 사람은 죽어서도 그 따뜻한 기운을 유지하며 다른 존재들에게 도움과 위안을 주는 선한 영이 됩니다. 반면 생전에 분노와 미움, 시기와 질투에 가득 찼던 사람은 죽어서도 그러한 어두운 에너지를 품은 채 악령이 됩니다. 악령들은 생전의 악한 마음관념이 죽음 이후에도 계속 뭉쳐져서 형성됩니다. 이러한 악한 에너지는 마치 악순환처럼 반복적으로 재생하려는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끊임없이 어둠과 고통 속에서 맴돌며 괴로워하게 됩니다. 자신이 만들어낸 부정적인 에너지의 덫에 스스로 갇혀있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어떤 이유로든 영계로 가지 못한 일부 영혼들은 인간계와 영계 사이의 경계 지역에 머물며 귀신처럼 떠돌기도 합니다. 이들은 완전히 이 세상을 떠나지도 그렇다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지도 못하는 애매한 상태에 있게 됩니다. 마치 두 세계 사이의 다리 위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헤매는 것과 같습니다. 왜 어떤 영혼들은 귀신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다층적입니다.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미련과 집착 때문입니다. 세상에 대한 강한 애착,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깊은 아쉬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이별에 대한 견딜 수 없는 그리움 등이 영혼을 이 세상에 강하게 붙잡아 둡니다. 이런 감정들은 마치 보이지 않는 사슬처럼 영혼을 결박합니다. 돈과 재산에 대한 집착, 명예와 권력에 대한 욕망, 복수에 대한 강한 의지, 자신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정적 감정 등이 모두 영혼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이런 영혼들은 영계로 가지 못하고 이 세상과 저 세상 사이의 중간 지대에서 끝없이 방황하게 됩니다. 때로는 극도의 두려움 때문에 영계로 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이 생전에 지은 업에 대한 깊은 두려움, 미지의 세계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심판에 대한 공포 등이 영혼의 발걸음을 머뭇거리게 만듭니다. 이런 영혼들은 마치 어린아이가 어둠을 무서워하며 엄마 품에서 떨어지지 않으려 하는 것처럼 익숙한 이 세상을 떠나기를 거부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부 영혼들은 살아있는 사람의 몸에 빙의하기도 합니다.
이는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아직 살아있다는 착각을 유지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입니다. 하지만 이런 빙의는 결코 문제의 해결책이 될 수 없으며 오히려 영혼과 산 사람 모두에게 해를 끼치는 결과를 낳습니다. 더욱 위험하고 교묘한 것은 조금 공부를 한 영혼들이 자신을 신이라고 속이며 사람들을 현혹하는 경우입니다. 이들은 생전에 얻었던 약간의 지식이나 죽음 이후에 얻게 된 특별한 능력을 이용해서 자신들이 마치 높은 영적 존재인 것처럼 가장합니다. 이들의 작은 지식과 제한적인 능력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은 결국 올바른 영적 길에서 벗어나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그릇된 길로 빠져들게 됩니다. 옛날 사람들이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속에서 그려놓은 저승사자는 검은 갓과 검은 도포를 입은 엄숙하고 무서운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현대에 와서는 정장을 입거나 의사 가운을 입는 등 그 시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현대적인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는 영적 존재들이 그 시대와 문화에 맞는 형태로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을 의미하는 매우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실제 현실에서는 무서운 저승사자보다는 훨씬 더 따뜻하고 친근한 존재들이 영혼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조상들이나 생전에 깊은 사랑으로 연결되었던 친한 영혼들이 마중 나와서 새로운 영혼을 좋은 곳으로 부드럽게 이끌어줍니다. 이는 마치 낯선 곳에 처음 간 아이를 반갑게 맞이하는 가족들과 같습니다. 죽음에 가까운 경험을 한 많은 사람들이 증언하는 바에 따르면 그들은 임사 과정에서 밝고 따뜻한 빛을 보거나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을 만났다고 합니다. 이런 경험담들은 세계 각지에서 문화와 종교를 초월하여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는 영혼이 혼자서 외롭고 두려운 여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의 따뜻한 도움과 인도를 받으며 새로운 세계로 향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설령 그 영혼이 생전의 업으로 인해 지옥이나 어두운 세계로 가야 하는 경우라고 해도 누군가가 억지로 끌고 가거나 강제로 밀어넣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런 경우에도 그 영혼은 스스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하고 어울리는 세계를 본능적으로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각기 다른 주파수의 라디오 방송이 해당하는 수신기에서만 들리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사후 세계에서는 우리가 현실에서도 경험하는 유유상종의 원리가 훨씬 더 명확하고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선령은 선령끼리, 악령은 악령끼리 자연스럽게 모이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나 인위적인 배치가 아니라 우주를 관통하는 근본적인 법칙입니다. 같은 성향과 같은 영적 진동수를 가진 존재들이 서로 강하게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음양학에서 말하는 공명현상과 비슷합니다. 같은 주파수를 가진 음파들이 만나면 서로 증폭되고 강화되는 것처럼 같은 영적 수준과 같은 마음 상태를 가진 존재들은 서로를 찾아가 모이게 됩니다. 사랑과 자비로 가득한 영혼들은 서로의 긍정적 에너지를 느끼고 끌려가며 미움과 분노에 찬 영혼들 역시 비슷한 부정적 에너지를 가진 존재들과 함께 머물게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아수라 세계는 바로 이런 원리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아수라계는 끊임없는 싸움과 투쟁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이곳에 있는 존재들은 생전의 경쟁심이 강하고 명예욕이 넘쳤던 영혼들로 죽어서도 그 성향이 그대로 유지되어 계속해서 경쟁하고 투쟁합니다. 그들에게는 평화로운 상태가 오히려 불편하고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마치 격렬한 음악에 익숙한 사람이 조용한 명상음악을 참기 어려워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극락세계는 이타심과 자비로 뭉쳐 다툼이 전혀 없는 완전히 평화로운 곳입니다. 자비와 사랑, 지혜와 연민이 넘치는 그곳에서는 모든 존재들이 서로를 위하고 배려하며 조화롭게 어울려 살아갑니다. 이곳에서는 나와 너의 구분이 희미해지고 모든 존재가 하나의 큰 사랑 안에서 완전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갈등이나 경쟁, 시기나 질투 같은 부정적 감정들은 존재하지 않으며 오직 무한한 기쁨과 평화만이 있습니다. 와 사랑이 넘치는 그곳에서는 모든 존재들이 조화롭게 어울려 살아갑니다. 불교 우주관에서 가장 낮은 천계인 도리천만 가더라도 우리 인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긴 수명과 놀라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도리천의 하루는 무려 인간 세상의 100년에 해당하며 그곳 천인들의 수명은 천세나 됩니다. 인간의 시간으로 환산하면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긴 시간입니다. 만약 우리가 80년을 산다면 도리천에서는 겨우 하루도 안 되는 시간에 불과한 것입니다. 도리천은 불교 우주관에서 세계의 중심이라고 여겨지는 거대한 수미산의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구조는 매우 체계적이고 아름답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사방에 각각 8개씩의 화려하고 웅장한 궁전이 있고 그 중앙에는 제석천이 거주하는 선견궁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궁전이 자리하고 있어 총 33개의 천상 도시가 있다고 해서 33천이라고 불립니다. 이곳의 천인들은 참으로 복된 존재들입니다. 그들에게는 남녀의 구별이 있지만 인간처럼 복잡하고 지속적인 성적 욕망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음욕이 있다 해도 매우 순수하고 단순한 형태로만 나타나며 오래 지속되지도 않습니다. 또한 그들의 번뇌는 인간들이 경험하는 것처럼 복잡하고 괴롭고 심각하지 않습니다. 마치 맑은 하늘에 잠시 떠오르는 하얀 구름처럼 가볍고 순간적인 것일 뿐입니다. 도리천에 태어나는 아기들의 모습도 매우 신기합니다. 그들은 태어나자마자 인간의 6세 정도 되는 아이의 모습과 지혜를 갖추고 있으며 별도의 양육이나 교육 없이도 저절로 아름다운 천상의 의복이 몸에 입혀진다고 합니다.
배고픔이나 추위, 질병 같은 고통도 전혀 없으며 생각만 하면 원하는 음식과 물건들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도리천의 33천들에게는 매우 흥미로운 관습이 있습니다. 그들은 한 달 중 6재일 즉 8일, 14일, 15일, 23일, 29일, 30일마다 성 밖에 있는 선법당이라는 특별한 회의장에 모여서 법에 맞고 법답지 않은 일들을 함께 논의합니다. 특히 이때는 지상에 살고 있는 중생들의 선한 행동과 악한 행동을 자세히 살펴보고 토론하며 어떻게 하면 그들을 더 잘 도울 수 있을지를 의논합니다. 이러한 도리천의 관습이 인간 세계에도 영향을 미쳐서 신라시대 이후 우리나라 불교 신도들은 육재일에 특별히 계율을 더욱 청정하게 지키고 하루 한 끼만 먹는 경건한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는 천상의 존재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믿음에서 나온 아름다운 수행 전통입니다. 죽음을 대비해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것은 영혼 스스로가 내가 가야 할 곳은 영계라는 명확하고 확고한 각인을 갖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식적이고 체계적인 준비가 없으면 영혼은 죽음의 순간에 극도로 혼란스러워하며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전혀 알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길을 잃은 아이가 낯선 곳에서 방황하는 것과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나 다양한 종교적 의식들도 분명히 큰 도움이 됩니다. 염불을 외우거나 경전을 읽거나 선한 행동을 하거나 공덕을 쌓는 모든 활동들이 영혼의 준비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외부적인 도움이 있다 하더라도 근본적으로는 영혼 스스로가 깨어있는 의식으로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이것은 다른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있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죽음의 순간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드는 일이기도 합니다. 죽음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은 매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더욱 깨어있는 상태로 살아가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을 끊임없이 정화하고 선한 업을 쌓고 올바른 의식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한 준비입니다. 또한 영혼이 죽음의 과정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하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마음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어떤 집착이나 두려움이 있는지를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죽음의 순간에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고 평온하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것은 생전에 업을 올바르게 관리하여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업이란 단순히 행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든 행위와 생각, 말, 심지어 마음속 깊은 의도에서 나오는 미묘한 에너지까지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선한 업을 쌓으면 반드시 선한 결과를, 악한 업을 쌓으면 필연적으로 악한 결과를 맞게 됩니다. 이 업의 법칙은 자연의 물리 법칙과 마찬가지로 예외 없이 자동적으로 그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는 어떤 인격적인 신이 앉아서 하나하나 판단해서 보상이나 처벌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씨앗을 심으면 자연스럽게 그에 맞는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우주의 근본 법칙에 따라 자연스럽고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심지어 아주 사소한 순간에도 자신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이라는 세 가지 독을 점차 줄여나가고 그 대신 자비와 지혜와 사랑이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꾸준히 키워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후세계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하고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업을 쌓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길에서 곤란에 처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 화가 날 때 참고 인내하는 것, 욕심을 절제하는 것, 진실을 말하는 것 등 이 모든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우리의 사후 운명을 결정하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무아와 연기를 가장 핵심적인 교리로 봅니다. 무아란 고정불변의 실체적 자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가르침이고, 연기란 모든 현상이 서로 의존하고 연결되어 조건에 따라 생겨나고 사라진다는 법칙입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철학적 관점에서 보면 죽음도 하나의 변화 과정일 뿐이며 영혼의 여정 역시 연기의 법칙에 따라 자연스럽게 전개됩니다. 일부 현대 불교학자들은 전통적인 윤회관에 대해 새로운 해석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윤회를 단순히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현상으로만 보지 않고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자체라고 해석합니다. 즉, 우리가 매 순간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끊임없는 변화의 연속이 바로 윤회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대적 해석은 윤회를 죽음 이후의 먼 미래의 일로만 여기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는 현실적인 현상으로 이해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불교 교리에서는 윤회를 분명히 죽음 이후의 실제적인 현상으로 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에서도 윤회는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이를 바탕으로 한 수행과 해탈의 길이 제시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관점을 택하든 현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깨어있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현대의학과 과학 분야에서도 임사체험과 사후세계에 대한 연구가 매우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저명한 방사선 종양학자인 제프리 롱 박사는 무려 5,000건 이상의 임사체험 사례를 체계적으로 분석한 결과 사후세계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원래 사후세계를 전혀 믿지 않던 회의론자였던 그가 이런 결론에 도달한 것은 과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롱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 중 약 45%가 자신의 몸을 벗어난 영혼의 경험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 중 4분의 3이 사후 세계에서 느꼈던 사랑과 기쁨에 깊이 감동하여 오히려 그곳에 머무르고 싶다고 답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은 세계로의 전환일 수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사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하버드 의과대학의 신경외과 의사인 이븐 알렉산더 박사의 경험입니다. 그는 뇌사 상태에 빠졌을 때 놀라운 사후 세계를 체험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특히 그의 경우는 뇌 기능이 완전히 정지된 상태에서 일어난 경험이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 경험을 통해 의식이 뇌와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접근과 연구들은 사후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사후 세계를 단순한 믿음이나 미신의 영역으로만 치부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과학과 영성이 만나는 지점에서 인간 존재의 신비가 조금씩 밝혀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 여러 종교들은 각기 독특하고 흥미로운 사후 세계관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인류가 얼마나 오랫동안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 깊이 사유해왔는지를 보여줍니다. 일신교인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에서는 죽음 이후 영혼이 다른 세상으로 가서 영원히 머물며 살게 된다고 봅니다. 이들 종교에서는 현세에서의 믿음과 행동에 따라 천국이나 지옥이라는 영원한 거처가 결정된다고 가르칩니다. 반면 힌두교와 불교 등 인도에서 기원한 종교들에서는 윤회사상을 중심으로 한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들은 죽음 이후 영혼이 다른 사람이나 동물, 심지어 신들의 세계로도 다시 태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때 어떤 존재로 태어나는지는 전적으로 전생의 업에 따라 결정되며 이러한 윤회는 완전한 해탈을 이룰 때까지 계속된다고 가르칩니다. 일본의 전통 종교에서는 또 다른 아름다운 관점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죽은 조상들이 완전히 사라지거나 멀리 떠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가족들 곁에서 후손들을 지켜주고 보살펴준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조상에 대한 깊은 경외심과 가족 유대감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중국의 전통적인 도교와 유교에서는 더욱 독특한 견해를 보입니다. 그들은 죽은 조상들의 영혼이 살아있는 후손의 몸속에서 계속 살아간다고 봅니다. 이는 개인의 죽음을 가문 전체의 연속성 안에서 이해하는 집단주의적 사고를 반영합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저승관에서도 매우 풍부하고 체계적인 사후세계를 인정했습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조상신이 후손을 수호한다고 믿었으며 불교의 전래와 함께 극락과 지옥이라는 관념이 널리 퍼져 민간신앙과 융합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관점들은 모두 나름의 깊은 지혜와 통찰을 담고 있으며 죽음이라는 인간의 근본적 체험을 이해하는 데 귀중한 자료가 됩니다.
사후세계에 대한 이해는 단순한 호기심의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면 우리는 그 시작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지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매일매일의 삶에서 자비로운 마음을 기르고 이타적인 행동을 하며 지혜를 키워나가는 것이 바로 사후세계를 준비하는 일입니다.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을 줄이고 사랑과 자비와 지혜를 늘려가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준비입니다. 죽음은 모든 생명체에게 공통된 운명입니다. 하지만 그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고 죽음 이후를 어떻게 준비하느냐는 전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사후세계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언젠가 맞이하게 될 그 순간에 두려움 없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혼이 평화로운 곳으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 선한 마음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가장 확실하고 가장 아름다운 사후세계 준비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